각종 선박 사고가 잇따르면서 수상 안전 교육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는데요. 전국 최초로 체계적인 물놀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임실 119 안전체험관이 여름철을 앞두고 문을 열었습니다. 조수영 기자입니다.
워터파크에 쓰일 법한 대형 바구니가 물을 쏟아내며 거센 물살을 만들어냅니다. 아이들은 안간힘을 쓰며 안전봉을 꼭 쥐고 물과 마찰을 줄이기 위해 두 발도 펴봅니다. 임실 물놀이 안전체험관 모습인데 올해 첫 개장일을 맞아 인파가 몰린 겁니다.
무서웠는데 이제 나중에 할 때는 뭐 이제 정확 방법도 알았으니까 재밌고 이제 실제 급류 그 일어나도 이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전교육은 주로 급류나 하천 등 물에 빠진 위험 상황에 대비한 프로그램으로 짜여졌습니다. 잇따르는 선박 안전사고에 뗏목을 이용한 탈출 방법도 가르칩니다. 배가 가라앉는 위급 상황에서 안전하게 뛰어내리는 방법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생존 수영에 대한 관심에 체험관도 만들어졌습니다. 구조대가 올 때까지 구명조끼 없이 시간을 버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놀이와 체험을 접목시킨 데다 현장 경험이 풍부한 소방대원이 직접 교육에 나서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안전 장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명 뗏목이란 안전 프로그램을 신설하여서 교육과 재미를 더해서.
임실 안전체험관은 8월 말까지 쉬는 날 없이 하루 두 차례 체험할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을 해야 합니다. 부족한 예산과 야외 시설이라는 한계 때문에 개장 시기가 제한적이어서 사계절 체험이 가능한 시설 확장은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